안경을 벗어야 될 것 같다, 성희야.
지금 다 발랐어.
아, 그래요?
얼른 벗어야지 다.
벗어야 돼.
일하는데 그런 거 보면 어떻게 해?
벗지 마, 성희야. 그거 내려놔라.
아무것도 안 할 때 그런 거 보는 거야. 어.
성희야, 핸드폰 내려놓고 안경 벗어라.
괜찮아. 응, 괜찮아. 다 발랐어.
다 발랐어.
응.
아, 못 산다.
<laughs> 옛날에 전체 한번 염색도 했었나?
노란색을 전색했었나, 성희야?
아니, 나 전체 해본 적 없는데.
염색만 했어?
아, 저,
이젠 염색하지 마. 알았지?
이제 염색하면 안 돼.
염색이 머리 결이 나빠져. 난 지금 이제 뭐
애들은
노랗게 할수록 아주 머리가 상해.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는 하지 말어. 어. 한번 해보고 싶으면 한 번쯤은 할 수 있어. 근데 그래도 조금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. 이렇게 해놓으니까 학교가 무서우니까 지워야 되잖아. 그지? 이제 앞으로는 학교에 다 이제 대학 가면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. 그러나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는 안 해도 돼. 알았지? 한다 이러면 엄마가 속상해.
아니, 저기 7월달에 걔가 노란 머리를 염색을, 그 전에는 염색을 안 하다가 또 했나?
아니, 했어. 7살 때부터, 7살 때부터 했어.
그게, 성희야, 너는 뭐 염색, 아직 어려가지고 염색 안 해도 돼. 너무 머릿결 나빠져.
흰, 흰머리 때문에 사람들이 늙으니까 하게 되지. 염색은 검은 머리는 우리 한국 사람은 검은 머리야. 노란색 머리가 아니잖아. 미국 노란 머리 가고 싶으면 미국으로 가서 살아야 돼. <laughs> 그리고 한국 사람은 까만 머리이기 때문에.
근데 그거는 얘가 이뻐 보이고 싶어서 했는데 친구들이 머리가 이상하다 그랬대요. 그리고 자기가 용돈 받은 거로 염색을 했거든요. 내가 딸 해준 건 아니고 자기가 용돈 받은 거로 자기가 용돈 받아서 그거로 한 거야.
어? 아니 용돈 받은 말고 힘든 돈이 다 힘들게 벌어지거든. 쉽게 쓰면 안 돼. <laughs> 네가 벌었을 땐 네가 쉽게 써도 돼. 그러나 엄마 아빠는 아끼면서 니를 주잖아. 어? 엄마 아빠는 할머니가 자기 쓸 거를 안 쓰고 가만히 있다가 손지를 주는 거나 그 돈 진짜 아까운 돈이야. 그러니까 할머니 못 쓰고 손녀를 줄 때는 손녀도 그걸 아껴서 쓸 줄 알아야 돼. 알았지? <laughs> 엄마가 항상 어른들은 그런 게 당부야.
애들은 연색분해.
음.
연색.
돈을 쉽게 벌었잖아. 엄마가 주니까 쉽게 벌었잖아. 그러나 엄마는 너무 힘들게 돈 벌은 거거든. <laughs> 요즘 애들은 그걸 이해를 못해.
저 엄마도 머리 할 때 됐는데 얘 용돈 주고 하고 얘 용돈 준다고 자기 머리, 본인 머리 안 하는 거야.
그래, 맞아.